날마다 성경읽기 에스겔 46장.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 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6마리와 흠없는 숫양 1마리라. 그 소제는 숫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니라. 초하루에는 흠없는 송아지 1마리와 어린 양 6마리와 숫양 1마리를 드리되 모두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제를 준비하되 숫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에도 밀가루 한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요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군주가 올 때에는 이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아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나갈지며 군주가 무리 가운데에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갈지니라. 명절과 성회 때에 그 소제는 숫송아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아침마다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번제를 갖추어 나 여호와께 드리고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드릴 소제를 갖추되 곧 밀가루 6분의 1 에바와 기름 3분의 1 힌을 섞을 것이니 이는 영원한 규례로 삼아 항상 나 여호와께 드릴 소제라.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만일 한 아들에게 선물을 준즉 그의 기업이 되어 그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그 기업을 이어받음이어니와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즉 그 종에게 속하여 희년까지 이르고 그 후에는 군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받을 것임이라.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임이라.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곁 통행구를 통하여 북쪽을 향한 제사장의 거룩한 방에 들어가시니 그 방 뒤 서쪽에 한 처소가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이 속건제와 속죄제 희생제물을 삶으며 소제제물을 구울 처소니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뜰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니라 하시고 나를 데리고 바깥뜰로 나가서 나를 뜰 네 구석을 지나가게 하시는데 본즉 그 뜰 매 구석에 또 뜰이 있는데 뜰의 네 구석 안에는 집이 있으니 길이는 40척이요 너비는 30척이라. 구석의 네 뜰이 같은 크기며 그 작은 네 뜰 사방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사방 부엌에 삶는 기구가 설비되었는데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삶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종드는 자가 백성의 제물을 여기서 삶을 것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절기에 대한 규례를 계속 말씀합니다. 안식일과 월삭에는 왕과 백성들이 여호와를 경배해야 합니다. 또한 매일 아침마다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하나를 번제로 밀가루에 기름을 섞은 소제를 여호와께 드려야 합니다. 안식일과 월삭에는 평일에 닫아놓았던 안뜰에 있는 동향한 문을 열어놓습니다. 왕의 땅에 관한 규례도 말씀합니다. 왕이 자기 아들이나 종에게 땅을 선물로 줄 수 있으나 반드시 자기 땅으로서 그리해야 합니다. 왕이라고 할지라도 권력이나 재물을 이용하여 백성들을 그들의 삶터에서 내쫓을 수 없습니다. 백성들은 누구나 자기 삶터에서 평안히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왕이라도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을 취할 수 없다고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18절입니다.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임이라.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아멘. 예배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환상 속에서도 왕과 백성들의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 그들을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행동을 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주님께 드렸던 아침 번제와 소제를 생각하며 새벽에 하나님 앞에 서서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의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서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열어가는 우리의 경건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왕이라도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백성의 땅을 함부로 빼앗지 못하게 하시는 말씀을 통해 가난한 자, 힘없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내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내 것이 아닌 것에 탐심을 갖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 가운데 탐심을 물리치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닮은 성품만 드러나게 하시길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